음, 그러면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? 어, 이상? 음.
야, 예편대야. 저거 지금 다 상하잖아.
아, 왜 안 멈춰?
밖을 확인해봤는데 불이 켜져 있는 곳이 있었어요.
음.
정전이면 이 구역 전체가 나갔을 거예요.
이 건물의 문제.
그건 전력실에 가보면
어, 여기가 좀 이상하다.
식량이 저거
지우개, 지우개.
야, 임마. 이거 다 네 거야? 어디서 말 같다는 소리를 하고 있어, 이씨.
아, 지우개 까먹, 까먹었다. 지우개.
모든 조사들 안정시키고 병원으로 나가야죠.
으짜. 지우개다, 예.
씨씨티비
한계가 있어요.
누누, 누누.
왜요?
한번 사람을 그려볼까?
조심할게요.
누누 다 그렸다. 자, 이제, 이제 머리카락을 그리고. 자, 아따, 어, 잠깐만. 으아, 유튜브 촬영하면서 해야 되는데. 치. 아, 음.
그건 너 때문이야.
음, 이제 선을 따볼까?
자식 외면한 대가로 안 잘리고 돈 갖다 바쳐줘서 턱이나 고맙네. 이놈 이게.
야, 뭐 하는 거야 지금? 미쳤어?
넌 다 들었어. 넌 내가 착한 대신 약선 내다고 무서웠냐? 다 들었어. 네 친구랑 똑같이 통화하던 거.
이건 당시야, 진정하고.
음.
먼저 그렇게 하자고 했잖아. 모를 줄 알았어?
당시야, 엄마는 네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.
못 이겨내!
어.
그딴 걸 어떻게 이겨내?
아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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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. 다시 그려야지. 아, 또 그거는 이상하잖아. 내가 열, 얼마나 열심히 그린 건데. 얼마나 열심히 그렸는데.
주은이 가족들 위해서라도.
얼마나 열심히 꼴.
그동안 살아난 건 혹시 이유가 있을 거야.
이. 얼마나 열심히 그렸는데. 얼마나 열심히.